안녕하세요. 일산노인종합복지관 박소영 간호사입니다. 추운 겨울이 점점 다가오고 있는데요. 회원분들은 모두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오늘 영상은 뇌혈관 질환 중 뇌졸중, 뇌출혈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뇌졸중이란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져서 뇌세포가 손상되면 발생합니다. 뇌졸중은 뇌혈관 질환의 가장 흔한 종류로 중풍이라 불리기도 하며 뇌혈관이 막히거나 터지면 뇌의 산소와 영양소의 공급이 부족하여 뇌조직 대사에 이상을 일으키게 되고 이에 따른 뇌조직의 기능장애가 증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뇌의 일부 신경세포가 기능을 할 수 없다면 그 부분에 의해 조절되는 신체의 일부가 기능을 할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운동장애, 감각장애, 언어장애, 보행장애, 기억상실 등의 증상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뇌졸중의 원인은 크게 혈관이 막히는 허혈성 뇌졸중과 혈관이 터지는 출혈성 뇌졸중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 허혈성 뇌졸중의 원인은 큰 동맥죽 경화증, 열공뇌졸중, 심장성 색전증이 있으며, 먼저 큰 동맥죽 경화증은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흡연에 의해 손상된 혈관 내벽에 콜레스테롤이 침착되면 뇌혈관을 점차 좁게 만들어 혈액의 흐름을 방해하게 됩니다. 좁아진 부위로 인하여 혈액 공급이 부족하게 되거나 좁아진 부위에서 혈전이 떨어져 나가 먼 쪽 혈관을 막아버리거나 좁아진 것이 심해져 그 자리에서 혈관이 막히는 방법으로 뇌경색이 발생하게 됩니다. 두 번째로 열공뇌졸중은 뇌의 큰 혈관에서 분지한 작은 혈관들이 고혈압 등으로 압박을 받으면 혈관이 막혀 뇌경색이 발생합니다. 세 번째로 심장성 색전증은 심장판막 질환이나 심방세동, 심근병 등의 심장질환이 있는 경우 심장에서 혈전이 만들어져서 뇌로 흘러들어가 뇌혈관을 막아 뇌경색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그 외에도 혈관이 찢어지는 동맥박리, 염증으로 혈관이 막히는 뇌혈관염, 유전혈관 질환인 모야모야병, 혈액응고 질환인 진성적혈구 증가증 등 많은 원인이 있습니다. 출혈성 뇌졸중에는 뇌내출혈, 거미막하출혈이 있으며, 뇌내출혈은 혈관벽의 신축성이 떨어져서 갑자기 혈압이 오르면 약한 부위가 터지게 되며, 이때 터진 동맥에 의하여 산소와 영양소를 공급받던 뇌의 신경세포들은 혈류 공급이 안되어 손상받게 되고, 주위 세포들은 터져나온 피에 눌려 제 기능을 할 수 없게 됩니다.
거미막하출혈은 혈관벽의 약한 부분이 꽈리처럼 부풀어 오르는 동맥류가 터지는 경우 발생합니다. 이렇게 무서운 뇌졸중의 증상은 무엇일까요? 한쪽 팔, 다리가 힘이 없어지거나 감각이 둔하며 한쪽 눈이 안 보이거나 물체가 두 개로 보입니다. 또한 말을 알아듣지 못하거나 발음이 어눌해지며 갑자기 망치로 맞은 듯한 아주 심한 두통이 생기고 속이 울렁거리거나 토하고 어지럽고 술 취한 사람처럼 비틀거리며 걷는 등의 증상이 나타납니다. 그럼 뇌졸중이 발생하였을 때 어떻게 대처하여야 할까요? 뇌졸중 치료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빠른 시간 내에 치료를 받는 것이며, 뇌졸중이 의심되는 증상이 있은 후 세 시간 이내에 응급실에 도착해야 합니다. 뇌졸중의 증상이 발생하였을 경우에는 병원에 가지 않고 손끝을 바늘로 따거나 침을 맞거나 팔, 다리를 주무르거나 물을 먹이거나 우황청심환을 먹이거나 하는 등의 행위는 절대로 하면 안 되며 최대한 빨리 가까운 응급센터로 이송해야 합니다. 움직이기 어려운 경우 주위의 도움을 요청하거나 일일구에 전화합니다. 뇌졸중은 정기적인 검진을 통하여 뇌졸중의 위험인자를 찾아 초기부터 조절하는 것이 가장 효과적인 예방법이며, 뇌졸중의 위험인자로는 고혈압, 당뇨병, 고지혈증 등이 있습니다. 먼저 고혈압이 없는 사람에 비해 고혈압 환자의 뇌졸중에 걸릴 확률은 사에서 오 배에 달합니다. 그러므로 적정 체중 유지, 소금 섭취 줄이기, 금연, 지나친 음주 피하기 등을 통해 혈압 조절을 하여야 합니다. 또한 당뇨병이 없는 사람에 비해 당뇨병 환자가 뇌졸중에 걸릴 위험이 이에서 삼 배 정도 증가합니다. 그러므로 적절한 약물요법, 식사요법, 규칙적인 생활, 운동 등의 지속적인 조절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마지막으로 혈관의 가장 안쪽 막에 콜레스테롤이 쌓이게 되어 혈관이 좁아지거나 막히게 되어 말초로의 혈류 장애를 일으키는 죽상동맥경화증을 예방하기 위해 달걀, 버터, 비계, 동물의 내장, 새우, 조개 등의 기름진 음식을 피하며 생선이나 식물성 지방의 섭취를 늘리는 식이요법과 규칙적인 운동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로는 뇌 조직 안의 혈관이 터져 직접적인 뇌 손상이 생기는 뇌출혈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뇌출혈은 크게 자발성으로 생긴 경우와 외상에 의해 생긴 경우로 분류되며, 이 중 자발성 뇌출혈, 즉 뇌 뇌출혈만 출혈성 뇌졸중이라고 합니다. 뇌 뇌출혈은 위치에 따라 심부와 표재부로 나뉘며, 심부의 경우 주로 고혈압이 원인으로 작은 혈관이 터진 경우가 대부분이지만, 표재부는 나이에 따라 아밀로이드성 혈관병증이나 동정맥 기형, 해면혈관종, 동정맥루, 대뇌정맥혈전증, 혈관염 등 다른 혈관 이상을 동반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뇌동맥류가 뇌 조직 안으로만 터진 경우나 뇌경색이 뇌출혈로 번진 경우, 모야모야병에 의한 출혈 등이 있을 수 있으며, 이 외에도 항응고제나 항혈소판제 같은 약물 복용, 혈소판 감소증, 혈액응고계통의 이상 등과 같은 전신적인 요인들도 동반될 수 있습니다. 뇌 뇌출혈의 증상은 무엇일까요? 뇌경색, 뇌출혈 모두 뇌 손상이 생기는 뇌졸중으로 나타날 수 있는 증상들, 즉 한쪽 팔 다리 마비, 감각 이상, 언어장애, 시야장애, 의식 변화와 같은 증상 등이 동일합니다. 따라서 뇌 씨티나 엠알아이 등의 영상검사 없이는 뇌경색, 뇌출혈 구분이 어려우며 병변의 크기가 작은 경우 특히 구분이 어렵습니다. 하지만 뇌출혈의 경우 뇌 안의 공간을 차지하며 머리 안의 압력을 상승시켜 심한 두통 및 구토 증상을 동반하는 경우가 많고 경련 발작을 잘 일으키며, 또한 뇌출혈이 수시간 내에 점차 늘어나는 경우가 많아 한쪽 팔다리 마비, 언어장애와 같은 증상들이나 수시간 내에 급격히 악화되거나 혼수 상태와 같이 의식 저하가 심해지는 경우는 뇌경색보다는 뇌출혈을 먼저 의심할 수 있겠습니다. 그럼 뇌출혈의 합병증에 대해 알아볼까요? 출혈량이 많고 의식 상태가 나쁠수록 예후가 불량하며 뇌실 뇌출혈을 동반한 경우 예후가 더 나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전체적인 사망률은 약 사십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로 출혈량이 육십 씨씨 이상이면 사망률이 구십 퍼센트에 이르며, 생존자의 경우에도 지속적인 혼수, 반신마비, 언어장애와 같은 후유증이 심한 경우가 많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 정도에서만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한 정도로 회복됩니다.
장기간의 침상 안정으로 심부정맥혈전증, 욕창, 폐렴, 요로감염 등과 같은 내과적 합병증도 흔하게 발생합니다. 뇌출혈로 인한 한 달간의 사망률은 삼십오에서 오십이 퍼센트로 보고되며 이 중에 삼분의 일이 초기 이 일간 발생합니다. 생존자 중에서도 아주 일부만이 독립적인 생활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무시무시한 뇌출혈을 예방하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혈압 조절이며 금연, 절주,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체중 조절 등이 도움이 됩니다. 갑작스런 저온 환경에 노출되는 것도 뇌출혈의 위험을 증가시키며 단기간의 과로, 심한 스트레스, 무거운 물건 들기, 분노, 심한 변비 등과 같이 혈압이 상승할 수 있는 상황들도 뇌출혈과 관련이 있습니다. 뇌혈관 질환에 대해 잘 이해하셨나요? 뇌혈관 질환은 복합적인 요소들로 인해 급작스럽게 일어날 수 있는 질환인 만큼 평소의 생활습관 관리가 아주 중요합니다. 그럼 이어서 최재혁 운동지도사의 뇌혈관 질환 운동교육이 시작됩니다. 감사합니다.